1598년 임진왜란 막바지, 명나라 군대가 조선을 지원하기 위해 파병되는데 그 중에는 조선 사람들이 처음 보는 이국적인 병사들이 있었다. 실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눈은 노랗고 피부는 새까맣다. 머리카락은 양털처럼 곱슬거리고 온몸이 검은색이다. 조선인들은 그들을 해귀, 바다 귀신이라 불렀다. 이들은 단순한 용병이 아니었다. 바닷속으로 잠수해 적선을 뒤집고 며칠씩 수중 생존도 가능한 잠행병, 즉 지금으로 치면 해군 특수부대 UDT에 가까운 존재였다. 실제로 왜군도 이들을 두려워했다. 한 기록엔 흑인과 몽골 병사들이 나타나자 왜적이 겁을 먹고 도망을 준비했다고 적혀 있다. 임진왜란은 조선과 일본만의 전쟁이 아니었다. 조선을 돕기 위해 온 그 검은 바다 귀신들의 실체, 우린 잊고 있었다.